2013년 7월 25일 오후 2시 26분경 군산경찰서 아동청소년계로 접수된 한 건의 가출 신고. 군산에 거주 중인 40세 여성 이모 씨가 어제 저녁 집을 나간 뒤로 지금까지 연락이 안 된다는 가족의 신고였습니다. 신고를 접수한 경찰은 곧바로 실종된 이 씨의 집 근처 CCTV를 확인하는데 7월 24일 오후 7시 56분경 긴팔 녹색 카디건에 청반바지를 입고 집을 나서는 이 씨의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약 3분 뒤 아파트 후문 골목 쪽의 모습을 보인 뒤로는 이 씨의 행방이 묘연했습니다. 경찰은 이 씨 가족들에게 이 씨가 집을 나서기 전 가족들과 싸우거나 특이한 점은 없었는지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 씨의 동생이 언니가 집을 나서기 전 남자친구의 아이를 임신한 것 같다. 빨리 만나서 낙태를 하든 뭐든 결론을 지어야겠다고 말한 적이 있다며 혹시 남자친구인 42세 정모 씨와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은 아닌지 걱정된다는 말을 했습니다. 이 씨 동생의 진술을 들은 경찰이 즉시 남자친구 정 씨의 신상정보를 확인해보자 놀랍게도 군산경찰서에 근무 중인 현직 경찰관이었습니다. 심지어 자녀가 있는 유부남이었습니다. 경찰은 일단 실종된 이 씨의 행방을 찾기 위해 남자친구 정 씨를 불러 참고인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정작 정 씨는 이 씨와는 그냥 평소 안부만 묻고 지내는 친구 사이라면서 이 씨 동생이 말한 임신 얘기는 아마 제3자와 엮인 이야기를 나와 착각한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씨가 사라진 당일 나는 오후 7시쯤 퇴근해서 평소 즐기던 낚시를 하기 위해 군산 시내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다 마땅한 자리를 찾지 못해 밤 10시쯤 문화동에 있는 집으로 귀가했다고 진술했습니다.
딱 1년 전에 만나가지고 알고 사이는 지낼 뿐, 알고 지낸 사이일 뿐이지 뭐 내연관계라든가 연인관계는 아니다. 그리고 뭐 성관계도 해본 적이 없다.
그런데 경찰 조사 결과 남자친구 정 씨의 주장은 사실과 달랐습니다. 정 씨가 퇴근했다는 시간대 경찰서 입구 CCTV를 확인했더니 24일 오후 6시 30분경 정 씨가 사복을 입고 퇴근했다가 20여 분 뒤 다시 경찰서로 돌아오는 등 몇 차례 들락날락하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이에 이상함을 느낀 경찰이 알리바이 확인을 위해 정 씨 차량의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을 조사해보자 놀랍게도 정 씨가 퇴근한 이후부터 모든 기록이 삭제돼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정 씨는 깜빡하고 중요한 물건을 사무실에 놓고 오는 바람에 몇 차례 경찰서를 들락날락한 것이고 차량 블랙박스는 주기적으로 데이터를 삭제해줘야 성능이 좋아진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어 그냥 지웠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이에 경찰은 곧바로 정씨 차량의 블랙박스에 대한 디지털 포렌식에 들어갔고 결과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리는 만큼 당일 입었던 옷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얼굴에 난 상처는 무엇인지 등 추가적인 질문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순순히 경찰 조사에 응하던 정씨가 당일 입었던 옷과 얼굴에 난 상처에 대해 질문하자 갑자기 버럭 화를 내더니 영장도 없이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신문해도 되냐며 조사를 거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를 할수록 의문스러운 점이 하나둘씩 드러났지만 영장도 발급받지 않은 상태에서 계속 신문을 진행할 수 없었기에 경찰은 일단 다음날 오전 9시 30분에 다시 조사를 재개하기로 하고 정씨로부터 재출석을 약속받은 뒤 집으로 귀가 조치했습니다.
당사자가 굉장히 반발을 했고 왜 나는 가야 되는데 왜 못 가게 하느냐, 이거 뭐 불법 감금 아니냐. 그 시점까지 그 결정적인 단서가 안 나와서 결국은 저희가
의심의 눈초리를 지우지 않았던 경찰은 정씨가 행여 도주할 가능성에 대비해 잠복 근무 인력 2명을 정씨의 자택으로 보내 감시하도록 했고 사라진 여성 이 씨에 대한 조사도 계속 진행했습니다. 그러던 중 삭제된 블랙박스 기록 가운데 일부가 복구돼 서둘러 확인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여성 이 씨가 사라진 24일 오후 9시 45분경 정씨가 군산경찰서 인근에서 삽을 들고 하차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당초 경찰 조사에서 낚시터를 찾다가 밤 10시쯤 집으로 돌아갔다는 정씨의 진술이 거짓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강력범죄일 가능성이 높아지자 경찰은 즉각 해당 사건을 실종사건으로 전환하고 정씨를 이씨 실종사건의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해 검거에 나섰습니다. 명백한 물증이 확보된 만큼 정씨 자택 인근에서 잠복 근무 중인 형사들에게 정씨가 보이는 대로 즉시 체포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그런데 한참이 지나도 잠복 근무 중인 형사들로부터 정씨의 신병을 확보했다는 연락이 오지 않았습니다. 이에 무슨 일인지 알아보니 정씨가 아직까지 집에 귀가하지 않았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당시 시각이 26일 새벽 2시경, 전날 밤 10시쯤 조사를 마친 정씨가 집에 귀가하고도 남을 시간이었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경찰이 서둘러 정씨의 이동 동선을 추적하자 정씨가 차를 몰고 집 반대 방향인 고속도로 톨게이트 쪽으로 이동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도주를 선택한 것이 확실해 보였습니다. 다급해진 경찰은 곧바로 공개수배에 나섰고 사건을 실종팀에서 강력팀으로 이첩한 뒤 법원으로부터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본격적인 정씨검거 작전에 나섭니다. 경찰은 우선 정씨에 대한 출국금지를 신청한 뒤 차량번호 자동판독기를 이용해 서둘러 정씨의 도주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그러자 25일 밤 10시경 조사를 마친 정씨가 군산에서 서울 방향 고속도로를 타고 강원도 영월로 이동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동 판독기에 찍힌 마지막 행선지는 26일 오전 8시 40분경 강원도 영월 청령포나들목 38번 국도였습니다.
경찰은 즉시 강원경찰청에 공조수사를 요청해 영월 일대 수색에 나섰고 오후 2시 40분경 영월 하송리 소재 한도로 인근에서 정 씨의 검은색 쏘렌토 차량을 발견했습니다. 차량 감식 결과 실종된 이 씨와 관련된 별다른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 2차 감식을 했습니다. 경찰서 했는데 뭐 현행이라든가 뭐 범행에 이용했을 만한 뭐 물건이라든가 이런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이어서 도로 인근 CCTV를 통해 계속 행적을 추적하자 정 씨가 걸어서 영월 서부시장으로 이동한 뒤 얼룩무늬 모자와 등산용 초록색 조끼, 검은색 칠부바지를 사서 옷을 갈아입고는 영월 시외버스터미널에서 제천행 버스에 탑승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경찰 추적에 혼선을 주기 위한 정 씨의 꼼수로 보였습니다. 물건을 살 때도 모두 현금으로 지불할 정도로 치밀했습니다. 정 씨는 다시 버스를 타고 제천에서 대전으로, 대전에서 전주로 이동한 뒤 26일 오후 7시 39분경 군산 대야에서 내려 택시를 타고 군산 시내로 진입한 것까지 최종적으로 확인됐지만 그 이후부터 더 이상 행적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일련의 도주 과정은 불과 하루도 채 되지 않은 시간 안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행적이 지금 우리가 파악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군산에서 밖으로 나가는 흔적을 못 찾았기 때문에 이름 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데,
경찰은 지역 경찰과 기동대, 헬기, 경찰견 등 가용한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군산 일대를 이잡듯이 샅샅이 수색했지만 별다른 소득을 거두진 못했습니다. 실종된 이 씨도 골든타임이 지나 이미 숨진 것으로 판단돼 사건은 이제 실종사건에서 살인사건으로 전환됩니다. 도대체 달아난 정 씨와 실종된 이 씨는 어디에 있는 것일까? 수사는 점차 장기화 조짐을 보이기 시작했고 언론에서도 본격적으로 이 사건을 다루기 시작했습니다. 더욱이 현직 경찰관이 용의자로 간주되면서 세간의 이목은 더욱 집중됐습니다. 연일 매스컴에 이 사건이 보도되면서 담당 경찰들의 마음이 점점 초조해지고 있던 때 사건 발생 5일 만인 30일 오전 7시경 실종된 이 씨의 옷가지가 군산시 지경리의 한 마을 논밭에서 발견됐습니다. 인근 주민이 자신의 논밭에 본 적 없는 옷가지들이 버려져 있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경찰에 신고했는데 확인 결과 이 씨가 실종될 당시 입고 나갔던 옷이었던 겁니다.
아침에 보고 애가 이상하다 하고서 옥수수 때도 꾹꾹 찔러서 다 피우는 게 옷이 바리바리 다 찢어진 거예요.
옷들은 날카로운 무언가에 여러 갈래 찢긴 상태였지만 혈흔 반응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경찰은 옷가지가 발견된 주변에 실종된 이 씨의 시신이 있는지 집중 수색을 벌였지만 특별한 단서는 나오지 않았고 프로파일러를 동원해 정 씨의 심리 상태와 이동 동선에 대한 분석 작업도 진행했지만 이마저도 별다른 소득을 거두진 못했습니다.
범인 검거가 늦어지는 만큼 시민들의 우려는 점점 커져만 갔고 범인을 제때 잡지 못한 경찰에게 같은 경찰이라고 봐주는 거 아니냐는 비난도 쏟아졌습니다. 그런데 사건 발생 10일째인 8월 2일 오후 6시경 전북 군산 대야터미널에서의 모습을 마지막으로 감쪽같이 자취를 감췄던 정씨가 충남 논산오거리의 한 PC방에서 드디어 검거됐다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부여 백강지구대의 한 경찰관이 비번근무 도중 행색이 꽤 재재한 한 남성이 자전거를 끌고 PC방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발견하고 수상한 마음에 몰래 뒤를 따라가 신원을 확인하면서 덜미가 잡힌 것입니다.
그리고 자전거 타이어가 흙이 많이 묻어있고, 그래서 논산 시내 사람이 아니고 외지인이구나. 제가 먼저 앞질러서 자전거를 타고 가서 얼굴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다. 이 턱선이나 이 움푹 패인 이런 부분이 그 피의자로 의심이.
당시 정씨는 PC방 인터넷을 통해 자신의 뉴스 기사를 검색하고 있었는데 경찰이 들이닥친 모습을 보자마자 모든 것을 포기한 듯한 표정을 짓더니 담배 한 대를 피우게 해달라고 요청한 뒤 순순히 체포에 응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같은 날 저녁 8시 40분경 군산경찰서로 정씨의 신병이 인계되면서 신출귀몰했던 도주행각이 사건 발생 10일 만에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순순히 체포에 응한 정씨. 경찰 조사 과정에서 범행 내용을 쉽게 자백할 것 같아 보였지만 정작 조사를 시작하자 무슨 이유인지 입을 꾹 닫고 묵비권을 행사했습니다.
실종자 어디 있습니까? 한 말씀만 하세요. 한 말씀만.
실종자는 어디 있습니까?
왜 도망갔습니까? 왜 도망갔습니까? 이씨 살아있습니까? 죽어있습니까?
실종자 행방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경찰과 기자들의 쏟아지는 질문에도 고개를 푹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는 정씨. 이에 경찰이 정씨 동료 직원들과 가족들을 데려와 정씨를 끈질기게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결국 검거 4시간 만에 정씨는 자신이 이 씨를 살해했다고 시인하며 시신은 군산 회현면 월현리 소재 폐양어장에 유기했다고 자백했습니다.
수수비, 이자비 문제로 두 사람 간의 어떤 다툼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아, 이게 내가 회피만 해서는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에서 그날 당일 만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씨의 자백을 확인한 경찰은 서둘러 정씨가 진술한 폐양어장으로 출동해 이 씨 사체 수습에 나섰습니다. 이 씨의 사체는 폐양어장 건물 사이 풀숲에서 발견됐는데 비닐하우스 천에 감겨 플라스틱 패널로 덮여 있었고 무더운 날씨 탓에 부패가 상당히 진행돼 신체 일부분은 이미 백골화된 상태였습니다.
사체가 발견된 장소는 경찰이 이미 경찰견까지 동원해 여러 차례 수색을 진행한 곳이었지만 평소 악취가 심하고 폐자재들이 이리저리 나뒹굴고 있어 경찰이 쉽사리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국과수 부검 결과 이 씨의 사인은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 정 씨가 이 씨의 목을 졸라 살해했다는 부검 결과였습니다. 모든 정황이 드러나면서 경찰은 본격적인 신문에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정 씨가 밝힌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정 씨는 사건 발생으로부터 약 1년 전인 2012년 8월경 자신의 생일 축하 파티에 지인이 이 씨를 데리고 오며 서로 알게 됐는데 이후 몇 차례 만남을 가지다 보니 서로 호감을 갖게 돼 결국 내연 관계로까지 발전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사귀기 시작한 뒤부터 이 씨가 시도 때도 없이 심지어 꼭두새벽에도 연락을 해왔고 어떤 날은 자신이 근무 중인 경찰서에도 찾아오자 부담을 느끼고 사건 발생 석 달 전인 4월경 서로 합의하에 헤어졌다고 진술했습니다. 하지만 한 달 뒤 이 씨로부터 다시 연락이 와서 앞으로 친한 친구로 지내자고 하길래 이를 수락했고 그렇게 간간이 만남을 이어오던 중 7월 16일 이 씨가 자신에게 찾아오더니 임신 테스트기에 두 줄이 그어진 것을 보여주며 당신의 아이를 임신했으니 책임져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이에 수술비를 줄 테니 아이를 지우라고 요구하면서 이 씨와 말다툼을 벌였는데 그 이후로 이 씨가 내 집 여자가 알면 통곡하겠지. 갈 때까지 가보자. 계속 나를 피하면 집이고 경찰서고 다 불어버리겠다는 등의 협박 문자를 계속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7월 24일 저녁 7시 30분경 이 씨를 다시 만나 자신의 차에 태우고 군산교도소 뒤편 저수지 쪽으로 이동한 뒤 이 씨에게 은행 적금 500만 원이 있는데 이를 수술비와 위로금으로 주겠다고 제안했지만 이 씨가 액수가 너무 적으니 수술 이후 후유증 비용까지 달라고 요구하길래 화를 참지 못하고 결국 이 씨의 목을 졸라 살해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그러고는 살해 현장에서 5km 정도 떨어진 군산시 월현리의 한 폐양어장에 급히 사체를 유기하고는 경찰의 추적을 피해 달아났다고 말했습니다. 27일 군산으로 다시 돌아온 이유에 대해서는 자신의 딸 생일이어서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보기 위해 다시 돌아온 것이었고 군산에 도착한 뒤 일단 이 씨 사체 유기 장소에 들려 급하게 도망치느라 미처 수습하지 못한 이 씨의 옷가지 등을 수거해 인근 마을 논두렁에 버린 뒤 딸을 보러 집으로 갔지만 경찰이 자택 주위에서 계속 배회 중인 것을 보고 결국 포기하고는 자전거를 빌려 군산과 논산 일대를 배회하다 결국 PC방에서 붙잡힌 것이라 말했습니다. 경찰 확인 결과 실제로 27일은 정씨 딸의 생일이었고 핸드폰 포렌식을 통해 문자 내역을 복구하자 실제로 이 씨가 정 씨에게 임신 사실을 들먹이며 원망이 담긴 문자를 일부 보낸 사실이 확인되긴 했지만 정 씨의 진술 외에는 정확한 사건의 내막을 밝혀내긴 어려웠습니다. 2013년 8월 3일 오후 4시경 진행된 현장 검증에서 정 씨는 범행 과정을 묵묵히 재현하며 피해자 유가족에게 연신 죄송하다는 말을 반복했지만 진심에서 우러나온 행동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피해자 가족들이 할 말 없습니까?
정말 죄송하고 죽을 죄를 졌습니다.
2013년 12월 13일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원은 정 씨에게 징역 14년을 선고했습니다. 법원은 경찰관으로서 본분을 망각한 채 살인과 사체 유기를 해 경찰에 대한 사회적 신뢰를 크게 훼손했지만 초범이고 범행을 자백하고 반성하는 점, 계획적인 범행으로 단정짓기 어려운 점 등을 참작했다고 양형 이유를 밝혔습니다. 판결 소식을 접한 유가족들은 크게 분노했고 검찰은 죄질에 비해 양형이 너무 낮다며 항소했습니다. 반면 정 씨는 오히려 양형이 너무 높다며 항소했습니다.
죽은 사람 깨워서 물어봐봐. 내가 어떻게 말이야? 응? 말만 진술이 다?
2014년 3월 18일 광주고등법원 항소심 재판부는 죄질이 나쁘고 비난 가능성이 큰 점, 범행을 부인하고 은폐하려 한 점, 피해자 유족의 고통이 큰 점 등에 비춰 1심 형량이 무겁거나 가볍지 않다면서 양측의 항소를 모두 기각하고 원심 판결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2014년 5월 30일 사건은 결국 상고심까지 가게 됐지만 대법원도 1심을 그대로 유지한 원심의 형량이 부당하다고 볼 현저한 사유가 없다며 징역 14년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사건 이후 시민을 지켜야 할 경찰이 살인을 저질렀다는 소식에 군산경찰은 비난의 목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었고 결국 군산서장이 직위해제되는 등 적지 않은 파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특히 정 씨가 표창을 20개나 받은 모범경찰이었던 사실이 뒤늦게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금치 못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범죄 전문가들은 정 씨가 내연녀 이 씨의 임신 소식을 전해 듣고 모범경찰이었던 본인 스스로에 대한 이미지가 실추될까 두려워 오히려 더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일 수도 있다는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 결국 파멸의 길로 들어서고만 정 씨. 감옥에서는 부디 진심으로 죄를 뉘우치길 바랍니다.